새 풋볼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국내외 축구 소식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세요. 특히 이적 소식과 축구 경기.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저를 응원해주세요. 손흥민 리버풀 입단 확률 구십육 퍼센트. 그는 우승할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할 것이다. 프렘 효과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토트넘을 떠나면 트로피를 받을 것이라는 생각? 브라이언 힐. 그것이 과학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번 시즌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했을 때 토트넘의 브라이언 해릭, 세비야로 임대 중인 선수, 스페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이적을 언급했다. 이로 인해 토트넘 팀은 매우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전 토트넘 선수, 토트넘의 세비야 생일을 축하하기 위한 라멜라와 트로피. 데일리 메일은 세비야의 유로파리그 우승에 대한 흥미로운 보도를 했습니다. 브라이언 힐 이 크레딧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암울한 시즌 이후 젊은 스페인 축구 선수 브라이언 힐은 클럽의 유로파리그 우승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그는 준결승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브라이언 힐을 삼에서 이로 이기고 총 이적료를 브라이언에 집어넣었다. 이상한 감독이 팀을 망치고 있다고 말하는 브라이언 토트넘이 안타깝다. 하지만 손흥민과 케인은 모두 이적 중이다. 그리고 그 두 브라이언 힐 외에는 누구도 와인 콘테스트에서 우승할 자격이 없습니다. 토트넘 경기를 본다면 손흥민과 케인이 이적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케인이 이적한다면 토트넘은 강등될 것이다. 그리고 힐이 빈손으로 거기에 머물렀다면 당신의 경력은 망칠 것입니다. 그동안에 브라이언 힐은 스페인 일간지 마르카와 인터뷰를 갖고 우승 소감에서 손흥민을 언급했다. 나는 토트넘으로 돌아갈 것이다. 나의 세비야 팬들이 보내주신 사랑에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다. 고 소감을 전했다. 그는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술자리를 벌였다는 기자의 질문에 답하기 전 이렇게 말했다. 써니와의 라이벌 관계가 아니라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는 세계적인 선수이고 정말 따뜻한 사람이다. 그는 내가 토트넘에 도착했을 때 처음으로 말을 건 사람이었다. 그리고 제가 경기를 하지 않을 때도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나는 스페인에서 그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트로피에서 그를 축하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와 이야기를 나눴다. 트로피도 따고 싶다고 말했다. 리버풀 이적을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나는 그가 리버풀에서 우승할 자격이 있기 때문에 그가 우승하기를 바란다. 고 말했다. 리버풀 팬들은 기뻐하고 있다. 살라가 남는다면 말하세요. 우리는 이피엘에서 최고의 왼쪽과 오른쪽 윙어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풋볼 런던은 브라이언 힐을 보도했습니다. 스페인에서 보고합니다. 손흥민이 리버풀과 접촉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토트넘 측은 보도의 사실무근이라며 손흥민 이탈설에 대해 사실무근이라고 덧붙였다. 토트넘을 재건하기 위해 여러 선수들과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의 이적설 부활을 적극 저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동안에 영국 스카이스포츠는 힐을 보도했다. 토트넘의 출전 명단 전에 휴식을 위해 손흥민을 대신해 데려온 사람은 콘테의 계획에서 콘테에 의해 완전히 제거되어 선수가 풀타임으로 뛰도록 강요하고 합리적인 교체 시간을 정하지 않았다. 그래서 올 시즌 득점이 적다. 현재 포스테코글루가 손흥민 대신 미토마 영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셀틱에서 그를 코치했던 하타테 호루하지 도 고려 중이다. 이에 대해 토트넘 공식 커뮤니티는 브라이언 힐이 너무 빨리 떠나서 안타깝다는 반응을 보였다. 재능은 좋은데 체력이 너무 약하다. 그는 토트넘에서 그것을 너무 많이 보여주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그가 소니의 위압적인 성격에 겁을 먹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가 그에게 좋은 멘토라고 생각한다. 나는 그가 그에게 동기를 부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미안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최근 경기 후 행사에서 그는 애정어린 포옹과 특유의 미소로 토트넘의 젊은이들과 이야기하는 유일한 토트넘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가 보여준 수준은 영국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젊은 선수 브라이언 힐은 최근 손흥민 때문에 오랫동안 결장했다가 임대됐다. 그를 좋은 사람으로 묘사하고 그를 세상처럼 존경한다고 말합니다. 이어 손흥민과 브라이언 힐을 칭찬했다. 직업세계, 특히 지구 반대편에서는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언젠가 손흥민이 토트넘과 함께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고 우리 구독자들이 브라이언 힐보다 더 흥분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